매월마다 최소 4에서 8%, 1년이면 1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아트테크라고 아시나요? 500만 원을 투자하면 월 40만 원 이상, 5천만 원을 투자하면 월 400만 원 이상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회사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아트테크란 무엇인가부터 또 투자 방법까지 완벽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6년째 자영업을 하다가 아트테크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 35살 김서현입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가게 월세 내기도 빠듯한 와중에 주식을 알아보고 투자했다가 50% 이상 손실을 봤습니다. 주변 지인들도 부동산, 주식, 코인으로 엄청나게 손실을 보고 있는데요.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궁여지책으로 다른 투자처를 알아보다가 이 아트테크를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이후로 아트테크를 통해 꾸준히 수익을 보게 되어 코로나로 기세가 많이 기운 가게를 처분하고 아트테크 투자자로 전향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아트테크 투자자로 전향한 지는 한 1년 정도 되었는데요. 가게를 운영하면서 번 돈의 한 5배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수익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아트테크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아트테크는 아트와 재테크를 합쳐 만든 단어인데요. 쉽게 말해서 미술 작품으로 재테크를 하는 겁니다. 투자 방식도 정말 간단한데요. 미술 작품에 투자를 해서 매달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식입니다. 현재 아트테크는 부동산, 주식, 코인의 대체 투자 상품으로 꾸준한 수익을 안전하게 낼 수 있다는 점에서 투자 수단으로서 매우 긍정적이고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업 투자자분들이나 투자에 대해서 발빠른 분들은 이미 대부분의 투자를 하고 있는 지금 아트테크는 가장 인기 있는 투자처라고 합니다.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NFT 코리아에서는 투자자들의 미술품을 통해 전시회 및 기업 렌탈, 제휴업체, 이미지 사용료, PPL 저작권 등을 위탁해 수십 가지의 형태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반대로 제일 많이 걱정하는 부분은 원금 손실일 텐데요. 미술 작품을 구매하면 2년 동안 재매입을 해준다는 보증서가 발급됩니다. 또한 시세 차익이 났을 때 매매까지도 도와주시니 안심하고 투자해도 됩니다. 그리고 요즘 NFT로 된 디지털 상품이 인기인데요. 거래 방법만 해도 몇 가지 스텝이 필요하고 또 마켓플레이스, crypto 같이 거래 방법이 어려워서 구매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죠. NFT 코리아에서는 복잡한 과정 없이 NFT 작품 구매가 가능합니다.
투자에 성공해 세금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생존 작가들의 미술품이라 양도 차익 자체가 비과세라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현재 NFT 코리아에서는 지금 가입하면 실제 투자가 가능한 투자지원금 10만원 지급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투자 지원금으로 실제로 투자하면서 배울 수 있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주세요.